산과 물의 조화가 만들어낸 녹색의 푸르름, 그리고 오랜 영혼이 숨쉬는 충북 영동. 자연의 품을 닮은 비단강숲 마을로 떠나보자. 천태산 산줄기와 어우러진 금강의 물줄기 풍광이 일품인 이곳은 마을 앞을 흐르는 강물이 마치 비단결처럼 너울거린다고 해서 비단강숲 마을로 불린다. 일교차가 크고 일조량이 많아 영동의 포도는 당도가 높고 향이 좋은 것이 특징이다. 포도의 깊은 맛과 향, 정성을 모아 와인을 만들고 보관하는 이곳은 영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관광명소다. 프랑스의 깊은 맛이나 칠레의 강렬함을 아직 따라갈 수 없지만 영동의 천연자원이 빚어내는 자연의 맛으로 언젠가는 한국 와인이 세계 속에 우뚝 설 것이다. 비단강숲 마을이 속해 있는 영동 양산면을 남북으로 가르며 흐르는 금강과 산세가 빚어내는 여덟 가지 뛰어난 경치를 일컫는 양산 팔경. 빼어난 경치와 역사적 전설이 깃든 양산 팔경은 천년고찰 영국사와 낙조가 일품인 함벽정이 대표적이다. 비단강을 건너던 운송수단이었던 뗏목. 관광객들은 통대나무로 재현해 놓은 뗏목을 타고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다. 자연 친화적인 체험을 통해 자연의 소중함까지 깨달아간다. 비단강숲 마을에 퍼진 고소한 냄새에 이끌려 찾아가 보니 관광객들이 손을 걷어붙이고 나섰다. 알고 보니 숨두부 만들기 체험이 한창이다. 옛날 방식대로 커다란 가마솥에 마을에서 직접 재배한 콩을 갈아서 넣고 불을 지펴 지극한 정성까지 더하니 어느새 몽글몽글 숨두부가 모습을 드러낸다. 자연의 맛, 고향의 맛이 입안 가득 퍼진다. 국악의 기반을 구축한 난계 박연의 고향으로도 잘 알려진 영동에는 국악박물관이 있다. 특히 가야금과 해금, 장구 등 열다섯 종 삼백여 점의 국악기가 비치된 국악기 체험 전수관에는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 전문 강사가 장단이나 연주법을 가르쳐주어 누구든 국악기를 쉽게 접할 수 있다.
비단강을 따라 아름다운 자연이 익어가고 푸른 숨결이 머무는 영동 비단강숲 마을에서 자연과 함께 세상 모든 근심을 날려버리자.